와, 좋아요, 좋아. 아하하. 와, 좋다, 좋다. 오케이, 좋아요. 어우, 참가 방비성 좋아요.
큰일 났는데. 시작하자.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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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laughs>
액션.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좋아요.
해결해 해결해. 해결해. 와, 미안. 높아 높아.
아웃, 아웃. 야, 뭔가 재밌다, 재밌다. <laughs>
밑에서 콜해야 돼. 밑에서 가자고.
와우! 좋아, 좋아요. 자, 블루팀 아까처럼 하면 됩니다. 아까처럼. 야, 오케이, 좋아요. 그린볼. 자, 그린팀 화이팅. 아, 블루팀 화이팅. <laughs> 갑자기 기가 죽으셨는데. 좋아요. 아! 빡시다, 빡시다. 어이. 오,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1분 만에, 1분. 좋아요. 오케이. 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오! 좋아요. 안 돼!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야, 블루팀 수비 좋다, 근데 진짜로. 뭐지, 무슨 전술일까, 이거. 오! 됐다, 이거 뚫었다. 아! 오, 뭔가 저거 체계적이야, 공격할 때. 오! 오! 와! 야! 재밌는데요? 뭔가 전술이 진짜 뭔가 있어요, 진짜로.
보여줘 보여줘.
그렇죠. 오! Good 수비. 오! 자, 블루팀 좋아요. 오케이. 침착.
야, 정현 준비.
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이걸 놓쳤어. 안 돼!
오!
반대.
야, 야, 블루팀 뭔가 오!
뭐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플레이!
안돼.
됐어! 와! 잠깐만요. 자, 키퍼 체인지, 키퍼 체인지. 오! 자, 좋아요, 키퍼 체인지. 야, 진짜 재밌다. 어? 어? 플레이, 플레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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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팀 좋아요.
집중하자, 집중.
오! 뭐야, 말린 것 같은데 지금.
진짜.
좋아요.
올려, 올려, 가자, 가자.
야, 블루팀 잘해요 진짜. 어이? 어? 와! 와, 블루팀! 야! 뭔가 이길 것 같아. 와, 됐다, 이거 됐다. 됐다. 야, 공수 진짜 빠르다 근데. 오! 다시 솔로! 솔로! 와! 와! 양팀 다 와! 됐다! 오! Good, good, good! 됐다! 와! 와! 와, 좋아요. 한 골 싸움, 한 골 싸움. 프레시? 오, 살았어. 어? 어? 어, 이거 됐다. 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좋아요, 좋아요. 죄송한데 레드팀에서 한 분만 좀 지원 가능할까요?
나 들어간다.
우선은 바로 또 진행을 할게요. 또 진행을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다치게 바로 할게요. 자, 키퍼 체인지하고 3분 더 추가하겠습니다. 준비. 자, flex 플레이. 자, flex 플레이. 좋아요. 안 다치게 좋습니다. 좋아요. 플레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Nice, nice. 바짝 바짝 운동. 좋아, 좋습니다. Good, good 패스.
사이드, 사이드.
Nice 까비. 오우. 오, good.
반대, 반대.
왔다. 오, counter attack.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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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사이드, 사이드 키퍼 한 명.
오, nice 패턴. Good. 오케이. Nice, nice. 좋습니다. Good 마무리. 좋아요. 자, 바로 플레이. 좋습니다. 희원이 힘 들어와요? 아, 들어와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flex, flex, 너.
에이, 집중, 집중.
좋아요. Nice. Good 패스. 아, 까비 까비 좋습니다. 까비.
아, 딱 그거 할것 같은데.
네, 괜찮아, 괜찮아요. 좋아요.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Nice, nice. Good 패스. Good 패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Nice, nice, nice. 괜찮아. 진짜 저게 문제야.
<laughs> 오케이. 침착. 오케이, good 패스. 오케이. 좀 걸을 수 있겠죠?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플레이하겠습니다. 오케이, good. Good 패스. 됐다. 오케이, 좋아요. 무릎이에요? 아, 골반. 오, 조심조심. 자, 플레이 할게, 플레이. 됐어요. 오! 오, nice 팅. 아이. 아, 다행이다.
떨어지는 순간.
원래 십자인대 파열되면 딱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다쳤는데 진짜 다행이다. 오! 자, 잠깐만요. Keeper change, keeper change. 자, keeper change 하고 가겠습니다. 괜찮죠? 파스 좀 드릴까요?
한번 확장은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와, 다행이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틀어지는 거야.
아, 그렇게 됐어요. 저 무릎인 줄 알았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랑 골반이랑 이렇게
아, 자, 플레이 할게, 플레이! 약간 스트레칭하면서 한번 움직여봐요. 놀래서 한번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같아.
네. 오, 패스! 어우!
형님 나가서 바로 골 먹잖아요. 분위기 좋았네.
체력.
<laughs> 그래도 안 다쳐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아마 블루팀이 처음이에요. 이 그린팀한테 제 골 이렇게 안 넣는 건 처음일걸요? 좋아요!
저희가 와서 이것도 다 대중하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와우!
오우.
<laughs> 좋아요. 마라도나 나왔습니다. 마라도나. <laughs> 좋아요. 자, 플레이!
위에 제일 위에서 위에서.
Nice nice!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Good 패스! 오케이! 오! 오! Nice nice!
그럼 2월에는 월요일도 늘렸나?
네, 맞아요. 다음 달부터는 이제 9시도 해요.
아, 진짜요?
네, 9시, 11시도 해요. 다음 주부터.
유튜브 하시겠어요?
해야죠. 이제 사업을 더 키워야죠. 지금 반응 워낙 좋은데 이제 일단은 사이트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사이트 계속 만들고 있고 여러 가지 편리한 상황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근데 확실히 사이트 열리면
맞죠? 단골 분들한테는 더 좋은 거 드리고. 와, 까비! 그리고 나중에 저희 설날 이벤트 하거든요. 영상 만들어서 제일 재밌게 인기 좋은 분들. 오! 마무리! 와!
저런 거
네, 저런 거 재밌게 하셔도 되고 인기 많은 분들한테 바람막이 드려요. 설날 이벤트. 꼭 저 태그해 주시고 하면 되거든요. 나중에 제가 그 문제 한번 올릴게요.
아, 네.
좋아요!
와우. 전혀.
저분이 하셨어요. 유튜브로 배우셨대요, 축구를.
아,
<laughs> 안 배우셨대요. 유튜브로 배우셨대요.
저는
제가 천재라 그러는데.
와우.
어이! 조심 조심! 와!
오.
됐다! 오케이, 자, 키퍼 change, 키퍼 change! 키퍼 체인지 2번님.
아니, 땅으로 줄 없었다.
좋아요.
와.
됐다! 와, nice nice nice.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3대1, 3대1, 집중, 집중. 플레이.
쏜다 이거.
좋아, nice, nice. 와. 와. 나왔다, 나왔다. 와. Nice, nice. 자, 4대1. <laughs> 플레이, 플레이. 축구소사법 좋습니다. 제목. <laughs> 자, 더 해야 돼요. 그린팀 더 해야 됩니다. 좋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안 되겠다. 미안하다.
오, 자, 핸들, 제가 핸들 할게요. 핸들, 핸들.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플레이. 자, 4분밖에 안 나요. 4분. 4분 바짝입니다. 4분 바짝. 와우, 키퍼 너무 잘해요. 오케이. 와! 와! 오케이, 좋아요. 자, 키퍼 체인지, 키퍼 체인지. 자, 3분. 자, 블루팀 3분 남았 3분. 좋아요. 자, 그린팀 골 더 넣어야 됩니다. 자, 됐다. 블루팀. 오! 와, 마무리하지, 마무리하지. 오, nice, nice. 와, 터치 좋았어요. 안 다치게. 오케이.
가자 가자. 4대2 4대2 4대2.
4대2입니다. 4대2. 와, 4대3. 오! Nice, nice. 자, 2분. 자, 2분 남았어요. 2분. 플레이. 자, 블루팀 한 골 넣어봅시다. 블루팀. 아, 자, 바로 또 1대 2대2. 2대2, 1대1. 와이. 아하. 까비.
맞을 준비도 안 하고.
좋아요. 아, 까비, 까비. 좋습니다. 자, 2분 남았어요, 2분.
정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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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현아, 우리 안 가.
패스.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살았다, 살았다.
와, 오호. 자, 블루 볼. 자, 1분. 블루 볼 한 골 넣읍시다, 한 골. 한 골 넣어봅시다. 뛸 수 있겠어요? 아, 다행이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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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 야, 이선 나가, 이선 나야.
와!
까비, 까비.
나이스 3번이 나이스, 나이스. 자, 바로 수비, 바로 수비. 됐다. 침착. 자, 이제 아웃 되면 끝내겠습니다. 야, 오케이. 자, 수고했습니다.